오늘은 요거 그냥 일단 나눠서 먹고.
빵 받았어? 뭐야, 자기 빵 안 받았어? 이점자 권사님. 이점자 권사님. 권사님 두 개 고르라겠어. 어. 그랬어, 골라. 이거 뭐야 이거? 이건 오공, 오공이라고 적어줬어요.
여기 뜨거운 물 있어요.
시간이 아니죠.
얼음 얼음
빵은 어디서 받아요, 선생님?
빵, 빵 남은 데 어디 있어요? 빵. 빵 좀 주세요. 빵 안 남아요? 네, 목사님 안 받아요.
아니, 모자라요.
아니, 내일 받으면 안 거예요.
혹시 이거 빵 남는 건가?
모자라요?
다 받았지?
우리 아무도 안 받았어.
밑에 밑에 있어?
공사모님.
우리 지금 찍고 계신 거예요?
지금 실시간 유튜브
실시간 유튜브래. 얘들아 웃어. 안녕하세요.
네, 여기
도연아.
네. 네.
여기 다 있잖아요.
아니, 요 반찬을 던질게요.
저기 저기
방송 라이브 같은데.
그 다음에 이것이 도저히 좀 헤어지기 아쉽다 그러면 여기 바로 교회 건너 가면은 효천역까지 산책로가 잘 만들어졌다고 그러더라고요. 산책로 잘 만들어졌죠, 권사님. 산책로가 잘 만들어졌다, 만들어졌다 하게 바로 길만 건너가면 어디든 들어갈 수 있어. 떴다 안 나고. 그래서 육교 건너서 바로 내려가.
감사해요.
그렇게 해서
아, 안 줘요.
제가 어제 생각한 것이 꼭 가보시겠다 하면 오늘 나중 목사님 시장이 열린 날이더라고요.
이거 하셔야 되나 봐요. 실시간.
재래시장을 한번 가보고 싶어요. 굉장히 저는 시장을
아니,
어,
꼼디거리 하고
제가 어저께